역시 당신 김치 솜씨는 시상에서 최고요. 어? 이참에 확 다 때려치우고 당신하고 식당이나 하나 차려볼까? 당신이 너무 사랑스러워갖고 나가 못 참겠는디.
입술 다 부르트고 있어.
음에. 아니, 이분 괜찮소? 뭐여, 도전장?
이렇게 정어리파와의 한판 승부를 벌이는 백호파의 두목이자 김수미 누님의 남편, 당연히 상대가 되지 않았습니다.
이 워낙 대뇌의 충격이 크셔서 이 정확한 거는 MRI 결과가 나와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 검사 결과 나올 때까지는 절대 안정하시는 거 아시죠?
예, 예. 아유, 선생님 참 고맙습니다.
다행히 얼마 뒤 아버지는 퇴원을 하는데,
어째 당신은 집에 있는 날보다 병원에 있는 날이 더 많다요? 제발 이제 쌈질 좀 그만해요.
아따, 큰 집에 들락날락하는 것보다야 훨씬 낫지.
아, 인자 그런 걱정 붙들어 매시 없니? 내가 아버지 대신 우리 형님들하고 나가서 싸울라니까.
이제 당신 혼자 갖고도 모자라서 자식들 거 좀 쌍꽃 맹글라 그래요?
너가 아버지 괜찮여. 나가 일하고 건재한디. 자, 봐라 예.
아유.
죽은 줄 알았지야.
이게 뭐야? <laughs> 아버지가 이렇게 돌아가셨다고?